어, 行ってきます。はい、行ってきます。 대박이다. 카레빵 一つください。はい。
응.
아,
고생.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아, 근데 조금 따뜻하면 좋을 텐데 조금 차갑다. はい、いただきます。
はい.
음, 식어도 맛있다. 먹어볼래?
응.
안 먹었지?
응. 응.
음, 음, 아, 너무 행복해.
Follow me now, see?
오늘은 몬스터도 한 캔 마실래. 몬스터. 슛.
다른 거는 괜찮아.
今は大丈夫だよ。
괜찮아?
응. 왜?
어, 없는데 여기 카레빵.
어, 없어?
치즈 코로케는 있어.
카레빵이 다 나갔어?
카레빵 다 나갔네.
그런 거다.
이거는 세븐일레븐의 치킨.
아, どうしようかな. 먹어볼까?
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어.
그럼 나 이거 하나.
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
카드.
응, 응. 카드.
아.
カードをタッチ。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이거 지금 먹을래.
응.
나나치킨. 세븐일레븐의 나나치킨이라는 조각치킨, 조각치킨입니다.
이거 なんか 세븐일레븐 그 편의점마다 있거든.
응.
나나치킨, 파미치킨, 고치킨.
아, 맛있다.
맛있지?
음, 편의점 치킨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이게 로 아까 카레빵 먹기 잘했다.
음, 음, 오늘 대박인데?
<laughs> 여기 없었어.
운이 대박이야. 이거 버리고 갈래. 엄청 작은 차다.
그걸로 배달을 해.
네, 저걸로?
세븐일레븐.
근데 오토바이보단 좋겠다, 안전해서. 오토바이 위험하니까.
아,
아, おいしいです. 차워.
사람이 우선이야.
아, 그래?
응, 응, 응.
일본에서는? 여기는 뭐야?
여기는 마트.
<gasps> 데카이나 마트다. 아, 근데 나 뭔가 나쁜 버릇이 생겼어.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생겼거든. 그러니까 유키랑 옆에 있기도 하고 또 어머니 아버님이랑 일본 가면서 조금 늘었다고 생각하잖아. 그래서 아, 뭐 나 유키가 없어도 全然なんか大丈夫. 편의점 같은 데도 혼자 갈 수 있지라고 생각했거든.
응,
<laughs> 방금도 그렇고 어, 카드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할 때도 나는 全然 모르는데 <laughs> 나는 나한테 근거가 없는 자신감이 이렇게 <laughs> 생겨버렸지.
응. 근데 なんかやっぱり 어딜 가도 친절하시니까.
그러니까 원래 언어는 자신감이 중요하잖아. 나 자신감 만땅다요.
응.
아, 예쁘다 다.
응, 여기로 가? 이 골목으로? 오, 골목에 들어갑니다. 나는 이런 골목이 예뻐. 아, 근데 집들이 진짜 예쁘다. 나 후쿠오카 갔을 때는 완전 도심 쪽이니까 이런 건물 별로 없잖아. 다 맨션 같은 거. 그래서 여기 오니까 건물이 다 너무 예뻐. 대박이야.
근데 나도 뭔가 여기 지나갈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니까 뭔가 예쁘다는 생각을 안 하고 맞다.
응. 응. 어. 나랑, 어, 그치? 그치? 서다요. 아, 여기는 어디야?
여기도 마트.
에, 데카이장. 와, 이, 지금 이 풍경이 너무 예뻐. 뒤에, 어, 뒤에 산밖에 없고, 뭔가 바다가 있을 것 같은 view야. 진짜 이 뒤에 바다가 있을 것 같아. 거기는 진짜 지역으로 왔다네.
여기는 바닥에 벤토 문 닫았다.
아, 저런 것도 다 먹어보고 싶어, 여기 있는 동안. 그러니까 여기 이 동네 사람들이 어, 먹어보는 것들을 전부 食べたい.
나보다
어, 근데 나 그 카드를 해야 돼. 나 카드를 여기서 하나 살까, 그러면?
응.
하나 사야겠다.
응, 살
그, 제일 많이 쓰는 걸로.
응.
나왔어. 아, 그래.
날씨 좋다.
음, 진짜 좋다. 근데 밤, 아, 왼, 왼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응.
아, 이거 지금 찍을까? 아, 조금 빨랐어야 돼. 나 어떻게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도 되나? 이거 찍고, 나도 찍고. 아 자전거도 그냥 다 예쁘고 나한테는 다 예뻐. 마지스까? 마지스까?
맛있어.
마지스까? 마지스까? 마지 마크도나르도잖아. 너, 나르도.
마크도날드. 여기는 한 명씩 가자.
응. 야.
Follow me now, see?
저희는 에디온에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에 그 워, 워크맨 그 내가 빅카메라에서 사려는 옛날 워크맨 있으면은 그거 사고.
먹어보고 싶다. 여기서.
와, 스위치도 있네.
응. 더 예쁘다.
뭔데?
이거, 이거, 이걸로 마리오 카트 하고 싶다.
이거 있을 거야 원래. 그거도 있네 있네. 이거 하나 사냐?
어?
이걸로 마리오 카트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것만 있어도 할 수 있어?
이걸 사는 거야. 이거는 스위치에 있으니까.
근데 이, 이것도 필요하잖아, 이거.
아, 그거 아니야.
밟는 거.
근데 약발이 이게 실버잖아? 실버도 이런 느낌이면 내가 원래 사려고 한 거 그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진짜 고민된다. 내 인생 최대의 고민이다 거의.
이용.
이온 이온 백화점에 갑니다. 이온 백화점에 가서 여기서 있는 동안 입을 속옷이랑 잠옷이랑 아무튼 그런 걸 살 것 같습니다. 어? 자전거도 여기서 판다. 음, 만약에 만약에 산다면 여기서 봐도 되겠다. 근데 나는 새 거 말고 중고로 할 수 있으면 중고로 사고 싶어. 그러니까 직거래는 없구나. 하, 일본은 없구나, 직거래.
응. 우리 일단 밥 먹을래?
아, 이렇게 배고프겠다. 나 밥부터 먹자.
배고파요. 어, 여기다.
Follow me now, see?
어, 오코노미야키.
어? 근데 맛있어 여기? 오코노미야키?
몰라.
첫 오코노미야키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응, 나 데려가지고 싶은 곳이 있긴 한데.
아, 그럼 오코노미야키는 나중에 먹자. 만약 텐동 아니면 야키소바가 없으니까 라멘.
여기 먹고 싶은 거 있어?
응. 나는 기본적인 우설. 안방만도 있는데? 안방만.
그거는 안 돼. 애기밖에 못.
나는 안 돼?
응, 응, 아, 안 돼.
먹고 싶어도 돈을 내도? 난데.
그래도 싸잖아.
아, 그렇네.
はい、カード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カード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방금 유키가 사준 보조 배터리입니다.
Your trust.
근데 이게 좋은 게 케이블을 이렇게 달고 다닐 수가 있다. 이게 케이블이야. 충전 케이블.
와, 그거 편하다.
이거를 하다가 선이 필요해. 그러면 이거를 쉬어 하면 이제 바로 되는 거지.
오.
이네.いただきます. 음! 음! 음, 맛있다. 맛이 우마이. 우설 너무 맛있는데? 배불러. 너무 배불러요. 다 먹었어.
나도 배불러.
있긴 남았어.
먹을 거야.
<laughs> 먹을 거야. <laughs> 음, 맛있었다. 오, 박물관처럼 돼 있어. 이 라인업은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라인은 그 알지라고 하는 거거든. 이건 뭐야?
인젝션 머신.
아, 사출 머신. 이 공장에서 프라모델을 만드는 그걸 프라모델로 만든 거야. 근데 이거 프라모델 좋아하는 사람한테 사주면 좋아하겠다.
그런 이런 것도 많.
나 이 시리즈도 모아보고 싶어. 이거 귀엽지 않아?
귀엽다, 이거 캐릭터.
응. 응, 이거 나 하나 살까? 고민 좀 해볼게요. 아니, 지금은 안 살래. 옷도 사야 되고 살 게 많으니까.
네.
응. 유니클로에서 겨울을 나게 해줄 히트텍이랑 양말이랑 또 속옷을 샀습니다.
어, 어디, 어디서 찍을래?
나는 저게 깔끔해 보이는데. 뭔가 여기?
Bruh. Look at this dude. <laughs>
テリテリ、ますますかわいい。
어. 오.
엄청 예쁜데?
What the dog doing?
귀여워.
음. 좀 유키는 되게 까, 까불 것 같은 애를 좋아하네. 물 먹는다.
진짜 귀여워.
아까 쿠마みたいね。
そう、엄청 쳐다본다.
はい。 아, 치와와나 포메. 그래서 되게 까불까불.
그다밖에 안.
어. 나는 푸들이 더 귀여워. 되게 인형 같았어. 오, 응. 오. 아, 今日はそのカレパンのお店。
あ、そうそうそう。
カレパンのお店？
うん。
はい。
あ、うん、場所、あそこ見た。
え、見て、違う違う、いた。
ああ、準備中だった。
え、営業中だった。
ほんまよかった。
うん。
대박이. 아, 아버님 놀라신 거지?
うん、うん。
네.
えー、よかったよ。
え、なんか、なんか珍しかった。
はい。
え、ね。